이백칠십육 조 이하에. 여러분은 이게 더 익숙하고 사실은 이거부터 가리키는 게 더 어떨지는 모르겠었는데 조문은 그렇고 이게 우리가 좀 아까까지 본 강제 집행 등하고는 완전히 매치되는 건 아닌데, 자 보자. 강제 집행은 이런 소송 절차가 필요해서 판결, 확정 판결 같은 집행권한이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 집행권한에 따른 이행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강제 집행으로 가는 건데, 이런 루트 이제 쭉 설명했는데, 보전처분은 이 소송 단계 내지는 소송 전 단계부터, 보통은 소송 전 단계야. 이렇게 집행으로 가려는 대상에 대해서 미리 묶어두려는 거야. 나중에 판결받고 집행까지 가야 되는 시점에 그 재산이 흐트러졌다든지 숨겼다든지 빼돌렸다든지 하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이길 수 있다는 전제로 묶어달라라는 가. 보전이란 느낌 뉘앙스 알겠지? 보전. 민사소송, 형사소송에서는 증거법에서 증거보전이 나와. 보전 뉘앙스 알겠지? 보전한다. 미리 뭔가 <clears throat> 한다라는 의미지. 그러니까 나중에 강제집행을 위해서 집행 대상에 대해서 뭔가 조치를 취하는 거야. 그래서 보전하기 위한 처분이라고 하는 거야. 여기에는 가압류와 가처분이 있어. 여러분이 가짜 들어가고 글씨가 세 개 나오는 거하고 헷갈릴 게 두세 개 더 있는데, 가집행이 있고 가집행, 가집행, 가집행은 뭐냐? 가집행이 있어. 글씨 세 개 똑같은데 가. 가집행은 가집행 선고부 판결. 그때 가집행. 그때도 가. 가집행 맞네. 확정 판결 말고 우리가 제일 정통적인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되는 것은 일 심 판결만으로는 아직 승부가 혹시 항소심, 상고심에서 뒤집힐지 모르니까, 이겼더라도 혹시 모르니까 상대방이 항소하면 뒤집힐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확정돼서 끝났을 때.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일 심 판결의 재산권적인 청구에 대해서는 원고가 이겼을 때 거기에 삼 항의 승소 판결의 주문에 소송비용 말고 재산권적인 청구의 원고 승소에는 위 일 번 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렇게 붙는다고 그랬지. 그게 가집행 선고부. 아직은 확정 판결은 아닌 거야. 종국 판결이란 말을 쓰지. 일 심에 대한 마무리 판결. 가집행이 붙어. 경우에 따라서 재산권적인 건. 그럼 이것도 집행하려면 할 수 있다라니까 뭐가 돼? 확정된 판결 말고 두 번째 집행 권한이 될 수 있는 건 뭐야? 가집행 선고부 종국 판결. 이때는 종국 판결이란 말을 쓰지. 확정 판결까지 간다면 가집행 선고부라는 말 필요 없지. 그래서 책으로 보면 집행 권한에 대한 거는 옆번호 오 다시 삼에 있는데 확정된 종국 판결이 대표적인 집행 권한이고 가집행 선고가 있는 종국 판결이 또 하나의 집행하려면 할 수 있는 권한이 되는데 이때 가집행이란 말이 나오니까 가압류하고 가처분하고 헷갈리지 말라는 거야. 세, 글씨가 세 개고 가자가 붙으니까. 그때의 가집행은 집행으로서는 완벽한 집행인데 왜 가가 붙었냐면 확정한 판결이 아닌 것에 의한 집행이란 의미에서 가짜가 붙은 거야. 집행 자체가 임시로 하는 게 아니야. 집행은 제대로 일반적인 집행하고 똑같은데 그 가의 의미는 확정된 판결이 아니라는 의미에서 의 가짜가 붙은 거야. 그럼 지금 그거와 대비해서 가압류 가처분의 가는 뭐야? 집행 자체도 임시라는 뜻이야. 그 이때의 가는. 가집행이 붙었을 때의 집행은 본집행인데 확정이 안 된 판결이기 때문에 가가 붙은 거고, 거기에서는. 가압류 가처분은 이 집행 자체도 임시라는 뜻이야. 그럼 이때는 왜 임시야? 아직 소송도 안 했어. 또는 소송 중이야. 소송도 안 하거나 보통 소송 전에 해. 내가 소송에서 주장한 원고 입장에서는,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기면 그때 가서 집행을 해야 되는데 지금 채무자인 피고의 낌새가 엉망진창 의심스럽고 막 빼돌릴 것도 같고 별재산도 없을 것 같고 마지막 하나 있는 돈 될 만한 뭐를 뭐 어떻게 할 것 같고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임시로 묶어둔다. 압류를 임시로 한다의 가야. 가처분은 이런 금전적인 청구가 아니고 내가 아까 건물 인도 청구를 하고 토지 인도 청구를 하려는데 이 건물 토지 이 자체를 일반 재산이 아니라 고 그것을 계쟁물이라고 그래. 다툼이 있는 물건 대상. 줄여서 계쟁물이라는데 옛날 용어인데 다툼의 대상이 되는 그 물건에 대해서 처분을 못하게. 그래서 처분 금지 가처분이라든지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이라든지 어떤 뉘앙스인지 알겠지? 그 물건을 내가 이인다면 넘겨받아야 되는데 얘가 지금 팔 것 같아. 얘가 자기 친구한테 슬쩍 빼돌릴 것 같아. 그러니까 못 빼돌리게 점유 이전을 금지하는 것을 가처분. 그 다음에 처분을 금지하는 가처분을 거는 거야. 그러니까 가처분은 뭐야? 특정한 청구를 전제로 해서 거는 거야. 가압류는 뭐야? 특정한 어떤 대상을 놓고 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금전적인 청구에 대한 거야. 금전적인 청구에 대해서는 채무자의 어떤 재산에 대해서 가압류를 건다라고 그래. 근데 자기가 일반적인 금전적인 청구가 아니고 어떤 물건에 대한, 특정한 물건에 대한 것일 땐 그 물건을 뭔가 빼돌리지 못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까 가압류는 그 재산 자체를 나중에 강제집행해서 경매라든지 해서 회수한, 팔린 대금으로 회수하려는 거고, 지금 특정한 어떤 채권은 그 자체 물건이 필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점유 이전을 못하게 한다든지 그것을 처분을 못하게 한다든지 하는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이나 <clears throat> 처분 금지 가처분을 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왜 보전처분인데 이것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되는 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집행은 집행할 수 있는 근거가 딱 마련되어 있는데 가압류 가처분은 가긴 하지만 뭔가 압류 이런 처분 등을 함에 있어서 법원에 이런 집행을 가압류를 집행해서 확보를 해서 묶어두기 위해서는 보전처분이라는 것을 가압류를 할 수 있게 해달라는 신청을 해서 법원이 허락을 해야 돼. 그러니까 보전처분은 판결로 치면 우리가 집행, 일반적인 집행을 치면 판결이라는 법원의 판단이 있고 그것에 따라서 집행을 하는데 가압류의 경우는 이 판단을 먼저 받아야 돼. 보전 처분을, 즉 가압류를 신청한다든지 가처분을 신청해서 법원이 오케이 해주는 게 판결처럼 그 단계에서 어떤 요건, 보전의 필요성 등을 가지고 오케이 해주고 이것에 따라서 이제 집행을 하는 거야. 보전 집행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전 처분은 가압류 신청을 하고 법원이 오케이를 해주고 오케이의 전제로 이제 그 물건에 대해서 집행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개념이 보전 처분은 집행법에 있으니까 집행만 있는 게 아니라 실은 일반적인 권리 의무 관계를 확정하는 것 비슷한 판결처럼 보전 소송, 소를 제기해서 판결이 내리는 것처럼 가압류를 신청해서 법원이 가압류를 오케이를 해줘야 돼. 이때는 판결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결정, 실제 쓰는 용어는 보전 명령이 내려졌다는데 그 실질은 판결도 아니고 명령도 아니고 결정이야, 결정. 가압류 결정이 내려진 거야. 그럼 가압류 결정이 내려져서 가압류해도 좋다라는 것을 전제로 집행이 들어가. 가압류 집행이 들어가. 즉 그러니까 여러분이 특이하게 이 집행 권한에는 집행할 수 있는 권한에는 이제 세 번째 뭐가 나오느냐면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뭐가 나오냐면 쭉 내려가다가 보면 그게 가압류 명령이나 가처분 명령이 집행 권한의 하나야. 가압류 명령이나 가처분 명령이 그 가압류 가처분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보전처분은 죽었다 깨도 이거 잊어버리면 이해할 수가 없어. 뭐를 하나 이해해야 되나? 보전처분 속에는 집행만 있는 게 아니라 판결 절차처럼 법원이 보전처분을 해도 좋다. 즉 판결로 돈 받아도 좋다라는 오케이에 해당하는 판결처럼 보전명령, 실은 결정인데 보전 가압류 명령 내지는 가압류 결정, 가처분 명령 내지는 그 가처분 결정이라는 걸 먼저 받고 그에 따라 집행이 들어가. 그러니까 보전처분은 집행만 있는 게 아니고 판결로 치면 소를 제기해서 판결받는 요 단계가 있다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 그렇, 그렇지 않으면 이해를 못 해. 이해를 못 해. 그럼 올해 변호사 시험 일 번 문제가 뭐냐? 변호사 시험 일 번 문제가 뭐야? 찾아봐, 일 번 문제. 여러분이 민법에 보면 민법과 관련해서 냈다고 볼 수 있는데 완벽한 집, 집행법 아닌데 이거야. 민법 백육십팔 조 등에 보면 여러분이 시효 중단 사유에 재판상 청구만이 시효 중단 사유가 아니고 그 다음에 보면 가압류 뭐 이런 게 있어요. 맞아? 민법 몇 조야? 백육십팔 조 맞아? 한번 봐줘봐. 읽어봐. 민법 백육십팔 조인가 봐봐. 시효 중단 사유로서 청구, 즉 우리가 소제기하는, 물론 소제기 재판상 청구 그건 뭐 대표적인 거지. 그것도 작년에 전원합의체 판결 두 개 나와서 삼 학년은 내년에 분명 시험 나올 거야. 이 학년은 후년에 나올 거야 아마. 육십 년 백육십팔 조.
소멸시효의 중단 사유. 소멸시효는 다음 각호의 사유로 인하여 중단된다. 일. 청구. 이. 압류 또는 가압류 가처분. 삼. 승인.
압류 또는 가압류. 그때 가는 크는 압류랑 항상 세팅이 돼. 왜? 가압류는 그 가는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압류라는 것을 임시로 하는 거라서 이 경우도 가는 결국은 본격적인 압류는 아니라는 의미인데, 하여튼 압류, 가압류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서 묶는 거지. 압류한다, 묶는다. 그러니까 그게 소송상 청구는 아니고 한데도 뭔가 그런 액션을 취했으면 시효를 중단하는 것에 효과를 주고 있는 거야. 그제? 근데 이번 변호사 시험에 뭐를 낸 거야? 일자가 이렇게 된 거야. 뭔가 시효가 삼 년짜리인지 오 년짜리인지 십 년짜리인지 모르겠는데 가압류 신청은 그 이내 했어. 그럼 신청시 기준으로는 시효 자른 거 맞아. 근데 집행은 그 넘기면서 집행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가압류의 신청과 신청에 대해서 법원이 가압류해도 좋다고 내려진 날짜와 그 다음에 내려진 날짜에 따라서 이제 집행을 할 수 있는 이 단계가 세 단계로 세팅을 된 날짜를 준 것 같아. 근데 요 앞에는 괜찮은 날짜야. 시효 아직 완성이 안 돼서 괜찮은 날짜인데 요 이쪽에서는 이제 시효가 지나버렸어. 그럼 기준을 신청한 거로 하느냐, 법원이 오케이 한 가압류 결정을 내려준 날로 하느냐, 아니면 실제 그 오케이 된 것에 따라서 진짜 가압류 묶은 것에 그때가 된 거냐를 물어본 거야. 그런 류의 문제야. 언뜻 보니까. 거기서 가압류 신청한 날짜랑 법원이 가압류해도 좋다고 오케이 한 날짜랑 실제 또 가압류가 그 문제는 집행이 안 됐나 뭐 그런 상태에서 애초에 신청한 날짜는 괜찮은 날짜야. 그러니까 십 년이면 십 년 지나기 직전에 신청을 했어. 어떤 싹 흐름의 추이 알겠지? 시간의 흐름. 결국 정답은 자기가 신청 우기는 사람은 시효 중단됐다고 하면 되고, 집행을 기준으로 한다면 넘어섰다고 하면 되는 거지. 정답은 어느 걸 택해도 돼. 가, 과거 판례가 하나 있었나 뭐 그래. 근데 학설은 A라는 입장도 있고 B라는 입장도 있고 C라는 입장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대상이 부동산과 동산이 달라야 된다는 입장도 있고 그래. 여러 개 있어. 그러니까 쫄 필요 없어. 내가 민사법에서 맨날 얘기하는 건 쫄 필요 없어. 그냥 쓰면 돼. 문제 찾아봤어? 아니, 아직도 못 찾았어? 한번 대충 간단하게 설명해봐. 아니, 그러니까
일 문에서 추가적 사실관계 이 하에서 나오는 문제였는데, 그러니까 A은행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 일 가
한번 봐봐. 언제야?
맞, 맞습니다. 왜냐하면 사실관계에서 갑과 을이 지금 그 상사 채, 갖고 있는데 상사 채무를 가지고 있는데, 예, 근데 변제기가 지금 이천십삼 년 일월 오일까지 얘네가.
어. 그럼 오 년짜리인데요. 어. 이천십삼 년 일월 오일이니까 신청, 가압류 신청을 할 때는 간질간질 괜찮아. 그지? 오케이 날짜는 팔 일이니까 지났어. 그 얘기를 먼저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설사 그거 안 받아들여도 집행이 없었으니까 집행까지 돼야 시효 중단의 의미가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렇지. 막는 쪽에서는. 그지? 근데 막 이게 뭐 무슨 집행법 문제 낸 건, 낸 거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닌 거라고 할 수 있는데 결국 민법 문제로 냈겠지. 시효 중단이니까. 그지? 우리 소송법에서는 소제기가 시효 중단, 소제기 효과의 실체법적 효과로 시효 중단을 얘기하지. 청구, 재판장. 지금은 청구 소제기는 아니지만 가압류 신청 들어간 걸 갖고 물어본 거지. 민법 백육십팔 조의 시효 중단의 가압류. 근데 지금 싸우는 내용을 보니까 신청하고 결정이 내고 집행한 단계라는 게 있다는 게 지금 갖고 이 입장을 취하면 시효 중단시킨 거네. 그지? 이 입장이면 넘어섰네. 만약 이 입장이면 더더욱 집행이 안 됐으면 더더욱 완성이 됐네, 시효는. 맞아? 어? 되겠어? 그러니까 다시 뭐 얘기하려고 그래? 가압류와 가처분은 집행법의 영역에서 설명되고 있는데 이런 집행이라는 부분뿐만 아니라 그 신청에서 발령되는 가압류 결정, 가압류 가처분 결정이 발령되는 그 단계까지도 여기 규율하고 있어. 그리고 실제 가압류 가처분의 집행은 큰 의미는 없어. 왜? 가압류 가처분은 긴급해서 보존적으로 하기 때문에 집행을 막 요 위에서처럼 제대로 집행을 시키는 게 아니고 그냥 일순간 시켜버려. 그래서 우리가 실제도 잘 못 느껴. 가압류 오케이 하면서 집행도 같이 싹 돼버리는 거야. 그렇지만 개념상은 있다는 거지. 개념상은. 개념상은 있는 건데 가압류 신청을 하면서 그냥 집행까지 일사천리로 샥 되는 그것을 우리가 한꺼번에 보니까 그냥 이게 집행이란 영역이 또는 이게 신청과 결정이란 영역이 막 잘 분간이 안 되는 건데 엄연히 개념은 있는 거라. 그래서 집행을 하기 위한 집행 권한을 가서 보면 가압류 결정이나 가처분 결정이 집행 권한이 된다는 말이 있어. 그러니까 지금 집행을 하기 위한 권한을 하나하나 조금 조금씩 설명하고 있어. 민사소송에서의 대표적인 확정 판결. 확정 판결은 아니더라도 가집행 선고가 붙은 일정한 요건 하에 선고가 붙은, 나중에 민사법 이에서 배워. 민사법 일에서는 나는 조금 조금씩 얘기해 줬는데 이에 가면 배워.
가집행 선고부 종국 판결이 집행권한이 되는 거야. 가압류 가처분 결정이 집행권한이 되는 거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보전의 필요성까지가 요건으로 심사돼서 가압류 또는 가처분이 내려지는 거고, 그것의 집행이 개념상은 있는데 그게 그냥 확 돼버리니까 우리가 잘 놓치는데, 그 개념을 개념적으로 구별 안 하면 아까 같은 문제에서 그 단계 단계가 요 단계 요 단계 요 단계가 어떤 의미로 작 개념이 있는지 모른 척하면 이게 이 문제가 왜 나왔는지 이 날짜가 뭔지는 지금 헷갈릴 수가 의미, 어떤 의미인지 포착을 못하는 거지. 단계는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런 보전처분이 왜 강제집행에 현재 우리 법에는 있느냐. 집행이란 단계가 있다라는 걸 전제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수한 거는 민사소송이 있고 민사집행이 있지만 보전처분은 보전결정과 실제 보전결정이 내려진 것에 따른 집행이 민사집행법에서 같이 지금 제사 편에서 규율되어 있다라는 거죠. 되겠지? 그렇게 해서 이백칠십육 조 이하의 가압류 가처분 등의 보전처분이 규율되고 있다라는 거지. 이렇게 해서 민사집행법이 되는 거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 이야기인 거야. 질문. 질문.